안녕하세요. 저는 코요태 빽가이자 캠핑에 빠져 살고 있는 빽가 백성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원래 이전에 그 홍대 쪽에 살았었거든요. 그때부터 캠핑 장비를 계속 모으고 모으다 보니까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 집을 이제 보게 됐고, 어떻게 보면 캠핑 때문에 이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무래도 작년부터 거리두기 때문에 너무 가고 싶을 때는 홈캠핑으로 캠핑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. 평상시에 입는 스타일이긴 한데요. 제가 빈티지에 좀 관심이 많아서 이 윈드브레이커 자켓 같은 경우는 80년대 시에라 디자인의 자켓이고요. 그리고 이제 나이키 ACG의 샌들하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고로즈라는 제품인데 한 10년 동안 이제 일본 갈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이 정도가 이제 완성이 됐는데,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일본을 못 가게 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. 시계 같은 경우도 샤넬의 J12 제품인데 방수도 되고 그래갖고 캠핑 갈 때도 착용 많이 하고 있고, 그 캠핑의 장르가 여러 가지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좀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전 70년대, 80년대 빈티지에 꽂힌 거예요. 저는 한 3년 전부터는 거의 빈티지 룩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희소성? 남들이 잘 안 입는 거. 남들하고 똑같으면 재미없잖아요. 저는 멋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사실 저는 그냥 항상 어릴 때부터 제 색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. 지금 사실 제가 하고 있는 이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나라에서 연예인들이 하는 그런 룩은 아니잖아요. 그런 거 원래 개의치 않고 그냥 제 멋에 사는 사람이라 지금까지 20년 가까이 그렇게 또 방송 생활도 해왔고, 어떻게 보면 이제 빽가라는 사람의 이미지가 이제 이렇게 굳혀진 것 같아요. 자유분방하고 뭐 예술적이고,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저랑 또 빽가라는 이미지랑 또 빈티지랑 잘 믹스 매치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